네, 반갑습니다. 노맨트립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으로 돌아간 날인데, 제가 오늘 밤 비행기라서 여기 잠시 짐 좀 맡기고 샤워도 하려고 지금 10,000원짜리 숙소를 하나 잡아가지고 체크아웃하고 지금 10,000원짜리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Hello. Can I check in now?
Yes.
뚜루루. 어, 뭐야? 아, 깜짝이야. 10,000원짜리 숙소답게. 내일 한국 도착하자마자 청도로 미나리 삼겹 먹으러 여행을 가서 1박 2일로 여행을 가서 그래서 거기서 먹을 술 좀 사고 베트남 술을 좀 사고 그리고 거기서 제수씨가 뭐 좀 사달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사러 롯데마트 가고 있습니다. 롯데마트 도착. 그 나트랑 전통음식 냉면 먹으러. Excuse me. So can I have this one? One and beer, please. Beer.
Beer.
Yeah, Saigon, please.
Sài Gòn.
Yeah. 분짜랑 냉면. 그리고 파파야. 파파야. 그리고 그리고 전구지네. 전구족이고 고기 그리고 충성한 소고기. 맛있네. 이거 분짜.
이 고기 분량이 엄청 매워서. 아, 마지막 저녁 든든하게 잘 먹었네. 먹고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카페 가보려고 합니다. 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카페가 안카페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는 지금 가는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카페. 요 항상 나트랑 오면 항상 들리는 Hello. 베트남 커피 특징이 연유가 엄청 들어가죠. 달아. 약간 달고나? 카드로 결제가 다 안 되네. 와. 와, 씨, 큰일 났는데. 아, 씨. 한 시간에 돈 내봐야지. 아, 미치겠네, 씨. 한국 사장님 안 계셔? 지금 한국에 사장님 안 계세요? 네네. 2층에? 오실 거예요? 딴 게 아니라 제가 공항을 가야 되는데 카드 결제가 안 돼가지고 이 30만 원만 제 계좌에 좀 한정 가능할까요?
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씨. 그랩 잡아야 되죠. 와.
You go to airport.
Yeah, airport. 아, 출국 심사하고, 아, 그럼 출국 심사하는데 한 거의 10분 걸린 것 같은데. 저만 한 10분? 여권 어디 어디 가는지 천천히 다 보던데. 왜지 도대체. 아, 이제 가는 게 좀 실감이 나는구만. 여행이 근데 4일을 하든 일주일을 하든 두 달을 하든 싱숭생숭한 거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지금 뭐가 좀 아쉽고 괜히 또 왠지 또 가려고 하면 또 가기 싫고.
So high I'm hypnotized.
도착했는데 춥네요. 와, 생각보다 많이 춥네. 아, 사람 엄청 많고. 아, 이제 수화물 찾고 한국 도착했네요. 와, 감기 걸리겠나. 오늘 제가 오후에 그 친구들이랑 청도 미나리 삼겹살 먹으러 가기로 해서, 아, 원래는 버스랑 경전철이랑 해가지고 타고 갔어야 되는데, 아, 지갑을 잃어버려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카카오택시 불러서. 아, 겨울에 가서 봄에 돌아오니까 벚꽃이 엄청 폈네요. 제 집 도착했고, 아, 이렇게 동남아 여행을 마무리했는데, 아, 뭔가 좀 많이 아쉽네요. 태국에서 소매치기를 당해가지고, 아, 하고 싶은 거나 해야 될 거나 하고 싶은 걸 좀 못해가지고 좀 많이 아쉬운, 싱숭생숭하고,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 친구들이랑 청도 미나리 삼겹살 먹으러 놀러 지금 친구 데리러 온대가지고 픽업 장소로 가고 있고요. 제가 오늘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한 3시간 자고 일어났나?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언제나 여행은 즐거운 거니까. 어허, 반갑구만. 어허.
어, 카메라 켜고 있네?
어,
아, 오늘은
반갑구만.
잘 갔다 왔냐?
잘 갔다 왔지?
좀 탔나?
어? 엄청 탔다.
나 내가 사진 올렸었네?
어. <laughs> 되지?
뒤에 좁아?
아니, 전혀.
앞으로 안 당겨도 되겠어?
어, 전혀. 잘 지냈나?
응.
간간히 영상통화했다 이가.
했지.
완전 살 많이 쪘지?
너?
살.
뭐 솔직하게 말했다.
응.
아니.
나는
니 빠진 것 같은데? 힘들었나?
어, 다들 그러잖아,
<laughs>
뭘 힘들어.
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 한다 뭐 힘드니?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야, 너는 밥 먹었지?
어, 먹어도 체한 것 같은데.
몇 시에? 몇 시에 먹었는데?
네? 한 9시?
왜 이렇게 먹었나?
니 삼겹살 먹지 말래, 그러면?
어?
삼겹살 먹을 거야?
당연한 거야.
아니, 미나리만 먹어도 된다.
응, 그니까.
뭘 미나리만 먹어.
니 취한 거 같다며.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미나리도 소화 안 될 수도 있거든.
삼겹살로 내려오면 되지. 아이, 난 괜찮다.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기다리고 있대?
응, 나와 있지.
응.
안으로 땡겨리.
알았어.
응. 누가 뒤에 타야 되노?
내가 갈게.
선민경.
내가 가야지 뭐.
나중에 그냥 민경이 집 앞에 가가지고 의자 제껴줄게. 어, 미리 글로 타게?
어.
이거 뭔데? 오, 날씬하지?
노맹 뒤에
안 비잡나?
어, 전혀.
좀 비잡지?
어? 괜찮다. 키가 작아가지고.
싱숭생숭하더냐?
어, 나 진짜 싱숭생숭하던데.
응.
야, 아니.
오지 말지 그랬어.
뭐라고?
그래도 우리 보니까 좋지?
좋지, 좋지.
형선스!
안녕.
평소에 니 어제 술 먹지?
어떻게 알았어?
야, 뒤에
니 어제 술 먹나?
안녕.
딱 술 먹은 얼굴인데?
아,
어제 술을 먹었다고?
술 얼마나 먹었냐?
술 좀 먹었어.
야, 술을 왜 먹어? 우리 오늘 가서 먹는데. 술 너무 뺏고 그런 건 아니지?
아니, 어제, 어, 아니야. 나 어제 모임 친구들 만난다고.
잘 마셔. 그 이제 경선이 어제 술 오늘 못 먹을 정도로 마셨으면 이제 <coughs> 막 하고 있겠지. <laughs> 왜?
야, 잘 지냈냐?
진짜 오랜만이다.
언제 마지막으로 봤지? 여기가 마지막이었나 우리?
아니지. 우리 통닭 먹으러 갔었잖아.
아, 고향 산다 그래. 서대랑.
아,
그때가 마지막이었나?
어, 그때 마지막인 것 같아. 네 생일에, 네 생일에.
음.
아, 근데 노맹생을 보냈네.
맞지? 어, 맞다.
노맹 없는 노맹생.
어,
케이크 불었나?
케이크 안 불었다.
아니?
아무도 안 사옴.
주인공이 없어서.
아.
공디 좀 아플 낀데 그 자리.
나 아직 꼬리뼈 안 나왔다. 조심 좀 해줘.
아니 그 자리 좀 낫지 않나? 도맹.
몰라, 내한테 딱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배 너무 고파, 나 지금.
나도
야, 노맹이는 밥 먹고 체했단다.
나도.
좀 어지럽다 지금.
오늘?
응.
어, 아침 먹었대.
아, 먹고 바로 누웠더만. 와.
뭐 먹었어?
17번 버스 원상복구 추진?
된장찌개.
된장찌개?
응.
된장찌개만?
된장찌개랑 생선이랑.
오, 집밥이네.
우와.
어, 그니까.
근데 내 입맛에 전혀 안 맞는,
어?
내 입맛을 고려하지 않은 식단이라고 할까?
왜 니 된장찌개랑 싫어해?
아, 좋아하지.
근데.
채소만.
왜 야채 맛있는데?
그래.
나물이 많았다 이 말인가?
응.
나물 맛있잖아.
아, 난 별로 안 좋아한대.
그래. 외국, 해외 음식이 더 잘 맞니?
응? 아, 나 한국 음식 좋아하지.
아, 노맹 잘 먹던데? 해외 음식도?
먹방. 떠오르는 먹방.
아, 상당히 쩝쩝거리더라. 그 상황에서 너, 소리 좀 줄이고 싶더라.
그게 먹방 아이가?
아, 왜 나는 쩝쩝, 그러니까 노맹 쩝쩝은 좀 맛있는 쩝쩝 소리?
쩝쩝거리는 거.
자꾸 오늘따라 노맹 좀 그거 많이 한다.
찍고 있어서 그래, 찍고 있어서.
아, 야, 니 그리고 오늘 왜 민정이가 사준 모자 쓰고 왔냐?
어?
아니, 그리고 선민경이 사준 저것도 들고 왔네.
응.
노맹 내 머리 좀
부지런하네.
응?
길러봤는데 어떤데?
기른 거 맞나? 똑같은 거 아이가?
어, 진짜 좀 길었네.
응.
어, 뒷머리
원래 거의 깍두기였다 이거.
완전 길었다.
관심 없지?
난 니 그대로인 줄 알았는데.
야, 근데 명륜이는 진짜 관심 없더라. 나 머리 단발로 잘랐을 때도
못 알아봤어. 앞머리 자른 것도 못 알아봤어.
자른 거 앞머리는 모를 수 있다.
네.
<laughs> 맞지, 맞지?
근데 머리는 좀 너무했지 않냐? 맞나?
안녕!
어? 야, 참 늦게 또 오시네요.
안녕.
야!
<laughs>
야, 너네한테 인사해라. 야!
잘 지냈지?
어, 왜 구석에 박혀있냐?
응? 그럼 어디 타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
내가 거기 탈라 했는데?
아니, 내가 타면 되지.
얼마? 아까 나오고 있었네?
어. <laughs>
아주 야무지게 먹었어. 우리 나중에 미나리 비빔밥 먹자. 어.
당연하지.
그 된장찌개도
어, 비빔밥, 비빔밥.
당연하지.
맛있겠다.
볶음밥도 맛있겠다.
볶음밥도 먹자. 볶음밥도 먹을 거지?
당연하지.
됐어. 오, 나 그럼 얇은 게 좋아. 나 알지? 야, 이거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뭐?
어떡하지?
뭐?
술?
어.
소주?
일단 소주 시키자.
소주 먹을까?
소맥?
난 여기서 안 먹어.
먹어.
소맥 한 잔 할까?
가서 맛있게 먹어야지.
뭘?
술.
여기서도 맛있게 먹으면 안 되나?
여기서 술 먹어라.
<laughs>
아니, 소주 먹자.
어, 소맥.
아니, 소맥 먹을까?
소주?
아, 소맥 한 잔 하자고? 켈리.
켈리는 없어요.
그러면 팬타고야 대선?
대선도 없어.
그럼 뭐 있어요?
이건 경북지방이다.
참이슬 있나? 아, 참이슬 주세요. 차처럼 있나? 아, 참이슬 먹자. 아니에요.
그렇게 해주지.
네, 그렇게 주세요.
미나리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입고.
난 그냥 먹는 거 좋아하는데.
쌈 싸 먹어라.
그냥 먹어도 맛있다.
응.
응.
어, 그래, 그냥 먹자. 아, 미나리 냄새야? 어, 야, 너 판다 같아. 아, 왜요? 왜 이렇게 팬다 이렇게 먹잖아, 이렇게 자꾸. 왜 그래? 어? 팬다가 왜? 판다 귀엽다고. 야, 나 고기 겁나 잘 굽거든?
굽고 뺄까?
왜?
졸라 맛있어. 짠.
짠.
맹이 한국 온 거를 축하해야 되나?
<laughs> 아.
아, 지네. 와. 설마 나 고기 못 구워?
잘 굽다, 잘 굽다.
잘 굽는데?
어, 냄새 죽이는데?
야, 냉이 먹을 거야. 여기 걸어주라.
올린다.
어. 아, 맞다. 아, 저걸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올릴까?
야, 기다려봐. 손 치워봐, 다들.
이걸 찍어야지.
야, 여기 좀 주라. 여기 노랭이 여기.
응, 고기 이걸로 올려야겠다. 어.
김치 줘?
어? 어.
김치.
하나만.
여기 김치. 자.
다 같이 먹자.
우리 여기 손 다 있자.
응.
여기 좀.
올리고.
올리고. 야, 우리 쌈 싸서 짠하는 거 사진 찍자, 얘들아. 왜? 뭐야? 기다려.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음. 음.
맛있어? 먹나?
와. 참은 보람이 있네.
그치?
비빔밥 두 개 하고 된장찌개
비빔밥 두 개에 된장이 하나 따라 나와요.
나와요?
일단 비빔밥만 준비할게요.
아, 네네. 나 잘 못 비비는데.
아, 배 엄청 부르네.
불러?
응. 아, 진짜 오랜만에 잘 먹다.
응. 우리 이제 장 보러 가요.
이사님.
어디로 갈 거냐면요. 저기 밑에 하나마트 가거든요.
<laughs> 가거든요.
부럽죠?
하나마트.
초콜릿 사자.
야, 물 두 개 사면 되나?
물 사자.
차에도 있다. 차에도 한 세 통 있다.
차 있나?
큰 거.
아,
그래?
아, 진짜?
진짜? 그거 많이 사도 돼.
세 통이면 되냐? 너 소주 물이랑 먹잖아. 아, 맞네. 특이하다 초코맛도 있다.
어, 초코맛 사자.
위즐. 아, 그거?
야, 요맘때 이거 뭐야?
아, 씨.
어?
요맘때 이거 먹자. 투게더 딸기도 있어.
아, 근데.
별로야?
응. 난 초코. 위즐. 위즐 칙촉 먹자.
오케이.
어때, 얘들아?
오케이.
직접 좋아해.
너희 괜찮아?
응.
이거 먹자. 칙촉.
어?
엑설런트인데 딸기 소다가 있어.
오.
어, 맛없겠다.
어? 야, 설탕 제로, 당 제로래.
어디?
이거 한번 먹어볼래?
오.
<laughs>
<laughs> 다는 건데.
어? 아, 사.
이거 먹어보자.
식초 위즐 샀어.
야!
우와! 네가 좋아할 줄 알았다.
야, 국 뭐 끓여 먹을까?
뭐 먹을래?
뭐? 닭볶음탕?
야, 스케일이 다르네 역시.
사골 안 들고 왔어?
들고 왔어.
응, 근데 내가 나 소고기 먹고 오늘 끓였는데 네 사골 들고 왔다길래 그냥 안 챙겼거든.
아, 그거 맞다.
곰탕 먹자.
근데 안주이 끝이가.
아니, 안주 이거 갖고 안 된다.
꺼져, 꺼져.
절대 안 된다.
아니 꺼져 말고 뭐 밥 같은 것도 우리 저녁에 배고프다니까?
어, 그래.
배 안 고플 것 같은데.
우리 저녁 먹어야지, 저녁.
아, 무조건 밥 먹어야 된다.
야, 니
아니, 저녁 먹어야 돼, 저녁.
배달
들었지? 성민이 안 고프다고 했다. 안 고프다고 할 것 같다는 거 들은 사람. 아, 진짜.
저녁 먹어야 돼, 저녁.
야, 상민장이 웬일로 불닭볶음면을 안 사냐?
화장실 한 개밖에 없어요.
아, 여기 가자, 가자.
화장실 들락말락. 야, 니네 얘 화장실 갈 때 밖에 나가 있어야 돼.
응? 왜? 요동치나.
제가 똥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뭐? 이거. 아, 화장실?
가는 길에 저 가는 길이니까 아니면 한재 마실 다시 갈래?
그래, 우리.
똥 싸러 간대요.
재밌냐?
들어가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화장실은 여기 따로 있어요.
아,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여기.
화장실에 여분의 휴지는 수건장 안에 있으니까 쓰시면 되고요.
아, 네.
그럼 이쪽으로 해서 가시면
오.
따라라라라.
그러니까요. 아, 여기가 방이구나.
오.
보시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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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카치 없는데? 위에 있잖아, 가스레인지. 너 그거 있는 거 같아, 선민경. 이 뭐지? 주변 잘 못 보는 이 뭐라고 하지 그거를?
응? ADHD? ADHD?
누가 코 골았어?
내가 내 콧소리 했겠다.
나도 니 콧소리 했겠다.
아, 졸라 웃긴다 진짜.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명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거 그렇게
마셔라.
마셔라. 또 이만 된다.
어떤데?
생일 축하해, 명현아. 명현아 생일 축하해. 뭐 갖고 싶어?
뭐 하고 싶냐고?
응.
어? 입이 줬잖아.
야, 가식해.
얼. 얼.
왜 내가 모르는 선물을 갖고 있지? 너네 둘이 뭐지?
저희는 라면을 먹겠습니다.
이게 무슨 라면이냐면요. 무슨 라면이냐면요.
무슨 라면인데?
봉지를 보여주세요. 저희가요.
맵 뭐지?
맵탕
몇 해?
맵탱.
흑후추 수프. 저도 먹방을 찍어볼게요.
<laughs>
네. 이거 개롭네. 제가 많이 못 먹어요.
맵재미. 먹나? 나
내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도 돼?
틀어, 틀어, 틀어.
언제는 안 틀었노?
야, 나무 아미타불이래.
나 이 노래 좋아하거든.
이게 노래가
나 이틀에 한 번씩은 듣는다, 이 노래.
어.
그러니까 구경 아이가?
먹을게요.
유튜브 해라, 그냥.
어떻게 뺄 건데요?
아, 뜨거워. 제가 조금밖에 못 먹어요. 입이 작아서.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컨셉이 뭐야?
못 먹는 여자. 아! 녹지, 녹지. 이거 불러서.
그냥? 해보자, 해보자.
명민아, 내가 이겨줄게.
오케이.
자, 성공 정하세요, 이제.
야, 내 명민이랑 우리 셋이 같이 자요.
배터리 바꿔야겠다.
안녕. 안녕.
내일 중국집 간다. 11시 출발.
우리 내일 중국집으로 해장할 거예요.
알아서 일어나시길.
아시겠어요? 비추라고 이렇게 우리 같이 다 같이 잔다고 우리 이렇게.
존나 걱정하고 있었거든.
우리 같이 자요.
하나, 둘, 셋, 넷, 다.
왜? 뭐?
심야견보다 잠들어가지고 지금 10시 50분인데 그래서 해장하러.
야, 행복했다.
Thank you. 고맙다. <coughs> 고맙다.
바이 바이.
바이바이.
고생했다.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야, 집에 가서 쉬어라.
빠이빠이. 응.
어. 안녕.
빠이빠이.
어, 빠이빠이.
저 이제 집에 도착했고 너무 고맙네요. 또 축하 파티도 해주고 해서 너무 고맙네요. 이번 여행은 여기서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 다음 여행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3월
고프로, 야, 저기 걸으라고.
3월을 노맹트립 생일날
이거. 어.
고프로 최신 버전.
아이, 그때 신상 나왔겠지.
신상으로 사주겠다고.
그래.
<laughs>